예, 예. 어우. 야, 자, 여러분 지금 바로 건져진 장어를 이제 손질해서, 와우. 제가 이제 시식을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너무 춥다. 근데 오늘 사장님께서, 어, 한 마리를 잡아주신다 그래갖고 영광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야, 일단 한번, 우, 그래요. 근데 되게 많이 올라와 주신데, 음, 일단 우리 사장님께서, 어, 잡아주실 예정입니다. 아하, 예, 예. 요거, 예, 예. 어, 오, 예. 아, 아하, 이렇게 기절을 시키는군요. 네, 오늘 처음 봤습니다. 예. 조심해야 되겠다. 오케이. 자, 어우, 얘네들이 그냥 전기를 먹어갖고 그런지 바짝! 아, 숟가락, 아우, 숟가락 얘기하면 안 되죠, 얘네들. 아, 그렇군요. 야, 옆으로 찔러서, 예, 예. 어, 바로 깝니다. 와. 오. 와! 야, 너무 싱싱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어우, 뭐, 진짜 좀 약간은, 예, 안 돼 보일 수 있지만, 예, 근데 맛있어 보인다는 얘기를 좀 이렇게 드리고 싶은데, 와, 우리 사장님 아주, 와, 능숙하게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오.
칼이 안 들어서
아, 예. 아, 뭐, 칼이 안 들어도 이 전문가의 손길이기 때문에 워낙 이제, 예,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장어가 되게 그 이제 반으로 해갖고 열려져 있는 모습이, 와우. 아, 지금 보니까요, 완전 다르는 게 아니라, 예, 한쪽 윗부, 윗부분을 남겨두고 뼈를 뺀 다음에, 어, 저렇게 해서, 어, 두, 두 조각을 나, 내는군요. 우와. 그렇습니다. 와. 오, 여러분들, 예. 자, 싱싱하게, 예. 여러분들 지금, 아, 작업을 하고 계신 사장님이십니다. 와. 지금 우리 사장님 몇 시에서 몇 시까지 오세요? 오전에 몇 시에?
열 시에서 열 시까지요.
아, 오전에 열 시에서 밤 열 시까지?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오늘 보니까 주차장이 꽤 넓던데 많은 분들이 오실 것 같아요. 보니까. 야.
그러길 바랍니다.
아, 그러셔야죠. 제가 보니까 이 부산 자갈치에서만 먹을 수 있는 꼼장어도 여기서 먹을 수 있다는 그런 얘기가 있던데, 그죠?
딴 데서도 먹을 수 있을 겁니다.
아닙니다. 보니까 맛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예, 예.
<laughs> 고맙습니다.
아유. 네네. 우리 사장님. 아, 되게 잔잔해 보이시는데도, 아, 이게 겸손하시네, 우리 사장님이. 아, 그래요.
대부분 겸손해서 잘 삽니다.
아, 겸손해서 잘 사신다 합니다.
<laughs>
예. 어, 요거, 요거를 한번 이렇게, 예, 예. 어, 맛있게 또 작업이 됐습니다. 요게 여러분들, 어, 제가 한번 오늘 먹게 될 겁니다. 가시죠. 아, 아. 아이, 기분 좋아. 가요, 가요.